오늘도 우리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구원의 전도자의 사명자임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이 나오는데 우리 요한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왜 요한복음서를 이렇게 좀 다르게 말을 해요? 공관복음은 뭐라고 하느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까지를 뭐라고 하느냐? 사복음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를 보면 굉장히 닮아 있는 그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마가복음 우선서를 채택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제 스승님도 그렇게 마가복음 우선서를 채택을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마가복음에 무슨 R 문서다, Q 문서다 이런 것들을 취합해서 그리고 마태를 썼고 누가를 썼다. 그 대신 그 모든 걸 쓸 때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영감이 이제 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기계적 영감설이 아니라 유기적 이제 축자 영감설을 따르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입니다. 근데 이거는 공관복음인데 요한복음은 좀 달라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굉장히 다릅니다. 거의 92%가 다릅니다. 그리고 어떠한 그 쓰는 그 모든 그 기법 자체가 어떤 신학적 배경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요한이 어떤 저작의 의도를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서 몇 년 동안 공생애를 했는지 아십니까? 몇 년이라고 알고 계세요? 자신 있게 3년이로 알고 계시죠? 3년 맞아요. 근데 마태, 마가, 누가에 보면 여러분 1년밖에 없어요. 예루살렘에 몇 번 오는지 아세요? 마태, 마가, 누가에 보시면 예루살렘에 딱 한 번 오십니다. 근데 요한복음에만 3번 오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본 상식을 마태, 마가, 누가만 있었으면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어떠한 좀 디테일한 사역들에 대해서 사실은 조금 아는 거가 힘든 상황이 있는데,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들을 더 우리가 심도 있게 볼 수 있고, 우리가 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다각도로 이렇게 누리는 은혜가 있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요한복음은 무엇을 말하고 싶으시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받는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어쩌면 쉬운 책이라고도 하지만 여러분 사실 사복음서에서 제일 어려운 책입니다. 제일 쉽지만 제일 어려운 책이에요. 우리가 좀 접근하기가 쉽다, 읽기도 쉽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예수님을 소개하는 책이지만 사실 그 심도 있고 깊이 있는 말씀들은 요한복음, 물론 다 모든 말씀에 있지만 요한복음에 굉장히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으로 박사 논문을 쓰는 것도 사실 쉽지도 않고요. 그만큼 이제 요한복음이 핵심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걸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을 이제 요한이 쓰게 되는데 이 기록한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 전하려고, 맞지요? 그들을 구원받게 하려고. 그래서 오늘 1장을 봐야 되는데 우리 한 절은 반드시 봐야 돼요. 20장 31절입니다. 한번 20장 30절 31절 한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읽고 다시 1장으로 돌아갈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자주 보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을 요한이 쓴 이유와 목적, 너희로 믿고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게 목적이에요. 여러분 이번 주에 새생명 전도축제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새생명이 뭡니까? 지금 여기 VIP는 뭡니까? VIP, Best Important People 약자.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너만 잘 믿으면 되지 왜 다른 사람을 자꾸 믿게 하려고. <laughs> 제발 좀 믿어라. 왜 그런 얘기를 왜 그렇게 기독교를 하느냐. 특별히 이 주변 교회 중에서 율전교회는 뭐 그렇게 나와서 자꾸 전도를 하냐 하는데요. 제가 요즘 자주 듣습니다. 저도 요즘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 교회는 뭐 그렇게 열심히 전도하냐고, <laughs> 뭐 그렇게 자꾸 나오냐고 이제 하는데요. 왜 그러는 겁니까? 여러분 요한이 왜 이렇게 요한복음을 쓰는 겁니까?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나만 얻은 게 아니라 여러분 내가 예수를 잘 믿어요. 하나님을 잘 믿어요. 하나님이 너무 사랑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잖아요. 사랑의 사도 요한 너무 사랑하잖아요. 이웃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신 저희에게 대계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황금률이라 말하는 예수님의 황금률은 무엇이냐? 하나님 사랑하듯 내 이웃을 사랑해라. 그럼 몸소 실천해 보여주셨어요. 십자가에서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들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그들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래요. 사랑. 다른 거 없어요. 요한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관통하는 핵심입니다.
우리 다시 요한복음 1장 돌아오겠습니다. 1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 엄청난 선포. 여러분 꼭 저는 요한복음 1장 1절을 읽으면 창세기 1장 1절이 기억이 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 듣고 회심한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성경을 펼치고 창세기 1장 1절을 봤는데 그 깜깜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 비진리 속에서 거하던 이들이 창세기 1장 1절 말씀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께 돌아온 이들이 그렇게 많아요. 근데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절이 그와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선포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진리의 말씀인데 무엇이냐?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이시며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그리고 그걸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지으시느냐? 천지를 지으셨어요. 여러분 창세기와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무엇으로 지었어요? 말씀으로 지었어요. 말씀은 곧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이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천지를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 모든 걸 관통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많은 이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 죄가 들어왔다 말하는데 틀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불순종해서 그가 죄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다시 말씀을 주십니다. 언약을 하시고 지속적으로 그 믿음의 세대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지켜요, 안 지켜요? 안 지켜요. 하나님이 때로는 후회도 하십니다. 근데 그 후회와 우리가 생각하는 후회는 다르다고 하셨어요. 애통하셨고 정말로 그 내장, 오장 육부가 틀어지는 고통 가운데 통곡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획하셨고 그 언약의 계획대로, 그래서 구원의 경륜이라는 어려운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륜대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어 가세요. 그래서 누구를 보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3년의 공생애를 하셨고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근데 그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 이 제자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잘 가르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는데 이 지금 요한복음이 어느쯤 기록되었느냐? 아마 예수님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AD 한 75년에서 80년 그 사이에 기록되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요한이 이제 수많은 자료들을 취합하여서 이제 말씀을 기록을 해요. 성령의 영감 가운데. 근데 그 옆에 어쩌면 그래서 요한복음 그 끝에 가보면 이는 너의 어머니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사랑하는 그이에게 이제 맡기고 가지요. 그래서 요한의 끝끝내까지 지켰던 그의 일생의 책임은 무엇이었느냐? 그 육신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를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돌보면서 뭐 했겠습니까? 계속 들었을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 마태, 마가, 누가와 요한복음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요한은 그 어머니의 이야기를 계속 들었어요. 물론 육신의 어머님입니다. 그래서 그 지금 마리아의 이야기를 계속 듣고 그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그 옆에서 끝끝내까지 그 십자가 옆에서 모든 제자는 다 도망갔지만 요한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모든 걸 다 취합하고 다 정리를 하여 하나님 그 요한을 통하여서 요한복음을 기록하게 하시는데 그 내용의 깊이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이 땅에 죄가 들어오고 타락했는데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느냐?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이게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주세요. 우리 14절 가보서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씀이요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여러분, 하늘 보좌 우편의 그 권세와 능력을 버리시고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아, 그냥 육신을 입고 오셨구나 단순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미 죽으신 거예요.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시는 겁니다. 그 모든 권세와 영광을 내려놓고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 구원의 모든 사역을 마쳤을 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제자들에게 와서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다시 회복해요. 여러분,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걸 지금 요한이 풀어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한 말씀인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이신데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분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어요. 누구 때문에요? 저 때문에, 저 때문에. 여러분, 이게 믿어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닫고 이것을 알아가는 과정이 여러분 신앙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제가 어렸을 때 하도 아버지가, 하도 어머니가 앞에 나와서 그림책을 넘기면서 제발 좀 <laughs> 믿어라 믿어라 하니까 믿으라고 믿으라고 하니까 그냥 믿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은 진짜 믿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어렸을 때 고백하라고 하니까 고백했습니다. 따라했고 암송도 잘했고, 여러분 저도 성경 암송대회 가서 뭐 1등도 하고 뭐 여기저기 했습니다. 저도 퀴즈대회 가서 저도 상 타고 오고 했어요. 노회에서 그때는 그렇게 열심히 했어요. 그럼 그런데 항상 출전하고 그랬어요. 정말 창피하게 막 쫄쫄이 이것저것 입고 막 앞에 나가서 로만 16, 19 say 하면서 막 율동도 하고 했어요. 아, 그 영상으로 다 남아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아요. 근데도 <laughs> 여러분 그때 믿음이 없었어요. 하라니까 했어요. 그냥 그렇게 자라왔으니까요. 근데 정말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건 고등학교 2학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청소년들을 바라볼 때마다 그들이 그냥 아침에 나와서 꾸역꾸역 나와요. 왜 어머니가 자꾸 엉덩이를 차니까 나오는 거예요. 협박도 하고 집 쫓겨나겠다고 하니까 얼굴에 다 드러나요. 억지로 나왔구나. 나와서 자고 있고 그래도 괜찮다고 그래요. 일단 나와라. 근데 정말 신기한 걸 저도 경험했기 때문에 알아요. 그들이 눈을 감고 있지만 귀는 열려있다 닫혀있다? 열려있습니다. 다 듣고 있다 안 듣고 있다? 듣고 있다. 마음에 새기고 있다 안 새기고 있다? 새기고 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보내라고 합니다. 용돈을 주든 협박을 하든. 근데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고등학교 2학년 때 만났어요. 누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다른 거 없었습니다. 예배하다 만났어요. 기도하다 만났어요. 그리고 그 뒤에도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하나님 또 만나주세요. 안 만나주시더라고요. 근데 또 언제 만났는지 아세요? 대학교에서 말씀이 있다 또 만났어요. 말씀을 읽는데 그때는 놀라운 경험을 합니다. 말씀이 읽히기 시작해요. 깨닫기 시작해요. 그냥 검은 건 글씨요 하얀 건 종이였는데 어느 날 이 말씀이 아, 나에게 주는 말씀이구나. 그리고 이 말씀이 파노라마처럼 머릿속으로 지나가면, 물론 그 전까지 얼마나 통독 많이 했겠습니까? 얼마나 연구를 했겠습니까? 하지만 안 읽혔었거든요. 억지로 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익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이 알아지기 시작했어요. 아, 이 말씀이 나에게 오셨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나로 힘입어서 살게 하시는구나. 그리고 그때 알았어요. 아, 이 말씀을 전해야 되는구나. 나만 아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다른 이도 먹고 뜯고 씹고 이 말씀이 너에게 생명이라는 것을 알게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때 제가 칼빈대학교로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저도 그 안에 있는 그 전도 동아리에 들어갔어요. 말씀이 알아지니까 가만히 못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 동아리에 가서 그 단국대라고 그 죽전동에 있는 게 있어요. 분당 죽전동에.
매주 전도로 나갔습니다. 전도하는 방법도 몰랐습니다. 뭐 사영리도 배웠고 전도 폭발도 배웠지만 사실 여러분 그 배운다고 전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부딪혀야 됩니다. 나가서 만나고 전하고 뺨싸대기도 맞아보고 물벼락도 맞아보고 해봐야 돼요. 안 그럴 것 같죠? 진짜로 그럽니다. 사람들이. 논쟁도 해봐야 돼요. 제가 한 수십 번 논쟁도 해봤어요. 근데 유익하지 못하는 걸 깨달았어요. 이제 논쟁하려고 하면 딱 끊습니다. 근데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뭘 아니까요? 말씀을 아니까. 오늘 요한이 이걸 왜 기록해요? 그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려고. 여러분, 우리가 새생명 전도축제 왜 합니까? 부담이 되시지요? 부담이 되셔야 됩니다. 이건 우리에게 부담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뿌리는 이는 누구예요? 우리입니다. 자라게 하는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에게 부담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듣는 이도 부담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말씀이 새겨지게 하셔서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는 줄 믿습니다. 빛을 비추시고 물을 주시고 반드시 자라게 하셔서 열매 맺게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들었고 가졌고 오늘도 전하는 그 자리, 오늘 요한이 하였던 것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독생자의 영광으로 오셨으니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오늘도 이 은혜와 진리가, 이 말씀이 충만할 때 나아가서 오늘도 담대하게, 얼마나 좋습니까? 기회가 왔습니다. 한 번만 가보자. 한 번만 오면 안 돼요. 계속 올 수 있도록 여러분 독려하시고 말하시고 말씀을 전하세요. 전하기만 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건 이미 그저께 증명이 됐어요. 아이들이 100명이 왔어요. 이 자리가 가득 찼어요. 근데요, 선생님들 몇 명 안 되는 선생님들 매주 나갔어요. 다른 거 안 했어요. 그냥 학교 앞에 나갔고 학교 안에 들어가서 복음만 전했습니다. 근데 저는 확신해요. 복음만 전하면 아이들은 옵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어른들도 옵니다. 복음을 전하면 됩니다. 말씀을 전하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